팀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PD. <laughs>
오늘 또 기가하려는 차를 준비하셨어요.
맞아. 차 좋지.
이거 하이그로시에 오, 손톱 자국 하나 없네.
그렇지. 깔끔하지 않아?
따봉.
<laughs> 따봉이야? 아, 진짜 오늘 준비한 차량은 또 우리 형님들이 좀 저렴하면서 좀 옵션 좋은 차를 소개를 해달라는 분이 많으셔가지고 오늘 준비를 했는데, 얘가 주행거리는 조금 있기는 해. 근데 주행거리가 많은 만큼 그만큼 또 감가상각이 많이 되잖아. 그만큼 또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인데, 뭐 주행거리 많다고 해가지고 뭐 차량 상태 안 좋으면은 킹카에서 소개도 안 하지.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주행거리는 조금 있습니다. 하지만 차량 상태는요, A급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추가 옵션만 1410만 원이 적용되어 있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딱 주행을 해보면 알잖아. 느낌 알잖아, 너도. 와, 진짜 하체 잡소리 하나 없다. 그리고 너무 조용하지 않냐? 그리고 이 차량 승차감도 좋지.
이거 방금 방지턱 넘은 거잖아요.
그치. 전자제어 서스펜션까지 적용돼 있다고. 자, 신차 가격만요, 무려 7,460만원 하던 차량이요. 오늘 킹카에서 얼마에 판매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자, 이 차량 한번 보러 가실게요. 함께 가시죠. 와, 진짜 그 주행거리는 숫자에 불과한 것 같아. 와, 너무 좋은데 차 상태? 안녕하십니까, 킹카TV입니다. 저희 킹카TV는요, 항상 차량을 선별할 때요, 우리 가족이 탑승한다는 마음으로 항상 꼼꼼한 정비를 하여 차량을 출고하고 있습니다. 100% 리프트를 띄어 하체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하여 출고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형님 누님들 편안하게 드라이빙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소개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형님들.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격 저렴하면서도 옵션 빵빵하고요, 차량 상태 끝내주는 차량으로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제네시스 G80 차량은요, 옵션빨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자, 그만큼 옵션 너무나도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주행거리가 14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얘가 14만 킬로를 달렸나 할 정도로 너무나도 차량 상태 끝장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저렴하게 G80 구매하시고 싶은 형님 누님들 많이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 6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G80 3.5 4륜구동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요, 1410만 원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제네시스 G80에서 빠지면 안 되는 옵션 파퓰러 패키지 510만 원짜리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적용되어 있고요. 이게 150 정도 하고요. 자, 뒤쪽으로는 컴포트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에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전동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고요.
자, 이게 220만 원 정도 하고요. 또 후석 모니터 250만 원까지 적용되어 있는 1410만 원의 어마무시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돌튐 현상이 크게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와, 깔끔해요. 얘가 21년형에 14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 맞아? 할 정도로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뭐 중고차다 보니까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습니다. 반대쪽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시인성 좋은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그릴 부위까지요, 광이 반딱반딱하게 살아 있습니다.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또 sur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는요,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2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2가 들어가 있으면 좋은 점이 뭐죠? 고속도로 주행보조 2가 적용되어 있다는 겁니다. 장거리 주행 시에는요, 깜빡이만 켜주면 안전하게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제네시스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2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전면부에서 제가 크게 고지해드릴 부분 없이 외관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오늘을 준비를 했고요. 가격은 전국 최저가로, 하지만 차량 상태는 끝장나는 제네시스 G80 차량입니다. 자, 그러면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휀다 부분도 아주 깔끔합니다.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윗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주차흠집 보여지고 있고요. 자, 3.5 차량이 있기 때문에 승차감 좋은 퓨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사이드미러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고요. 자, 앞도어 쪽은요, 너무 깔끔해요. 자, 문콕이 하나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역시 너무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외관 상태 너무나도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다 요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제적으로 오셔가지고 쫙 차를 딱 보시면요, 야, 광빨도 살아있는 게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느껴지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휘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차량 상태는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썬팅 상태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썬팅 상태도요, 아주 양호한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썬팅 상태까지 아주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빠르게 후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G80 차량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트렁크 부위도요, 흠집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테일 램프 상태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이쁘게 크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사륜구동 옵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게 280만원 정도 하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 거고요. 자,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제가 크게 고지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디퓨저 부분도요, 손상된 부분이 없습니다. 듀얼 머플러까지 멋스럽게 들어가 있는 G80 차량이고요. 당연히 전동 테일게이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테일게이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광활한 트렁크 공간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가니쉬 부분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 자, 안쪽으로 봤을 때 타이어 수리킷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 문콕이 하나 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 타이어 트레드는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휠 상태는요, 테두리 부분으로 주차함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휀다 부분은 아주 깔끔한 모습, 그리고 리피터 부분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미세하게 사용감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surround view를 위한 카메라 잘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와, 문콕이 하나도 없어요. 자, 뒷도어 쪽 역시 문콕 하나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진짜 진짜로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와, 어떻게 얘가 14만 킬로를 탄 차량이지? 할 정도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뒷타이어 트레드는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저함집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요, 외관 상태는요, 너무나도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신차처럼 완전 깨끗하겠지, 이건 아닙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블랙 바디기 때문에 광빨 없으면 또 보기 싫잖아요. 광도 반딱반딱하게 잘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자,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장기 렌트 이력은 있다라는 거 꼭 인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가요, 끝내줍니다. 자, 그래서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은 매물이고요. 자, 실내 상태도요, 와, 진짜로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고, 추가 옵션이 1410만 원이 적용되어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제네시스 G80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우선은요, 눈에 딱 들어온 게 뭐냐면 후석 모니터예요. 얘가 이제 250만원짜리 추가 옵션이거든요. 거기에다 우리 형님, 누님들 또 뒷좌석에서 화장도 고치시고 매부새도 이게 단정하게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자, 화장 거울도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야, 진짜 시트 상태 한번 봐주세요. 얘가 어떻게 14만 탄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요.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당연히 없고요. 자, 이 차량 2열 컴포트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220만원짜리 추가 옵션 적용되어 있고요. 자, 2열까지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또 리어 커튼도 적용되어 있거든요. 자, 리어 커튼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 형님도 좋아하시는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2열 sunshade 적용되어 있고요. 와, 진짜로 관리 상태가요, 끝장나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옵션까지도 너무나도 빵빵한 제네시스 G80 차량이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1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볼게요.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전좌석이 오토 윈도우고요. 자, 윈도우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 역시 원터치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요, 전자식 차일드 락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운전석 시트 상태 해지거나 찢은 부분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ambient 은은하게 이쁘게 잘 들어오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밑에 쪽으로는 차체 자세장치, 차선 이탈, auto and stop, 전자 파킹, 전동 테일게이트, 거기에 전동 telescopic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이런 스티치 봐주세요. 와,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역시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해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보조석 역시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빠르게 실내로 탑승하시죠. 아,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와, 이게 어떻게 14만 킬로를 탄 차지? 라고 싶을 정도로요, 너무 정숙해요. 진짜 진동이 하나도 안 느껴지고 있고요. 실내 상태도요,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그만큼 전차주님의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요, 인기 있는 옵션 파퓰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510만원에 파퓰러 패키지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G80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다 추가 옵션이에요. 그래서 어떤 옵션이 들어갔냐에 따라서 차급이 달라지고 차값이 완전 달라집니다. 자, 오늘 준비한 제네시스 G80 6기통 엔진을 가진 자, 4륜구동의 차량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해왔고요. 자, 거기에다가요, 옵션이 어떤 게 들어갔는지 꼭 따져보고 구매를 해주시면요, 자, 이 차량이 가성비가 있구나 느끼실 겁니다. 자, 실내 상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요, 운전할 때 제반사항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큼지막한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스티커 흔적이랑 끈끈이 흔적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계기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3D 디지털 계기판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정확한 주행거리가요, 14만 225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주행거리 다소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와, 진짜 주행거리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느낌을 이 차가 주고 있어요. 정숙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차량 급은요, 제가 봤을 때는 한 7만 8만 킬로 정도? <laughs> 주행한 차량급 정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건 제 생각이고요. 자, 그리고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모니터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뒤쪽으로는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auto high beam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auto rain sensor 적용되어 있고요. 또 운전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음성 인식, 블루투스 가능합니다. 자, 반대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인데 그냥 크루즈 컨트롤 아니죠. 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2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앞차의 차간거리 유지 및 긴급 제동, 앞차가 정차했을 때는 같이 정차해주고요. 출발할 때는 같이 출발해주는 아주 영리한 제네시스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적용되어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2까지 적용되어 있어서요. 장거리 주행 시는요, 깜빡이만 딱 켜주면 안전하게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아주 영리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또 요게 들어가 있으면 보험료 10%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으로 꼽아주시면 됩니다. 자, 거기에다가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어서요. 또 이제 여름철이나 겨울철에 밖에 차 세워놓으면 여름철 같은 경우는 차 안이 너무 뜨거워지고 겨울철은 춥잖아요. 자, 아침에 일찍 출근하시는 형님도 어때요? 자, 아침에 회사에 딱 출근, 따뜻한 집에 있다가 차 타러 딱 나왔는데 차에 탔는데 너무 추워 그러면 막 회사 가기도 싫고 막 짜증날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해가지고요, 원격으로 시동 딱 걸고 공조장치 조작해서 자, 여름철은 시원하게 겨울철은 따뜻하게 만들 수 있어가지고 우리 누님들이 차 보러 오면 블루링크, 뭐 제네시스 커넥티드, 유보 들어갔는지 먼저 확인하신다니까. 그래서 요즘 너무나도 인기 많은 자, 제네시스 커넥티드 연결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위쪽으로는 리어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자, 리어 커튼 버튼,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하이 글로시 봐봐요. 진짜 흠집이 하나도 없어요. 너무나도 깔끔. 아유, 내 손때 묻었다. 손때 이게. 아우, 닦아야 <laughs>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고요. 자, 위쪽으로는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자, 운전석 쪽 통풍 열선, 보조석 역시 열선 통풍 적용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 적용되어 있고요. 또 공기청정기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가 또 이거 또 안에 안 보여줬네. 또 폰 프로젝션 적용되어 있어서요. 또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게 지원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이렇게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점수 쌓으시면요, 또 아시잖아요, 보험료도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티맵 같은 경우에는요, 70점 이상이면 보험료 8%, 100점에 따라 무려 15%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안전과 편의성을 제공하는 여러 기능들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안전에 관한 사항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설정 들어가시면 차량 운전자 보조하시면은 이렇게 뭐 앞쪽으로 주행 편의, 스마트 크루즈, 전방 안전, 운전자 주의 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이렇게 하시고 주행 편의 딱 들어가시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2가 적용돼서요, 이렇게 차선 변경까지도 안전하게 해주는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안전에 관한 사항, 요새는 안전이 최고잖아요. 그만큼 옵션도 빵빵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다시 밑에 쪽 내려오시면 핸드폰 무선 충전 당연히 가능하고요. USB 단자, USB 충전 단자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볼륨 조절, 자, 레버가 적용되어 있고요. 또 이렇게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자, DIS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밑에 쪽에는 다이얼 노브 적용되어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surround view 당연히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시뮬레이션도 나옵니다. 이렇게 가지고 누르셔도 재밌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전방 카메라 화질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차가 크잖아요. 대형 세단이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좁은 골목길이라든지 주차하실 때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surround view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오토 홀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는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또 3D 계기판이 이쁘게 변하고 있습니다. 주행 모드 설정에 맞춰서요. 자, 그리고 옆쪽에는 around view 모니터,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자, 2구 컵홀더, 또 안쪽으로는 다 중고차 구매에서는 키 한 개짜리 얼마나 많아요. 하지만 이 차량 두 개 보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동 주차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자동 주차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이 이제 마트에서 활용도가 높죠. 이제 짐 싣고 딱 짐 이제 물건 사가지고 나와가지고 또 이제 거기 주차 공간이 협소하다 보니까 옆으로 딱 들어갈 때 좀 거슬리잖아요. 그럴 때는 자동으로 이렇게 원격으로 시동 딱 걸어놓고 차 앞쪽으로 딱 빼가지고 전동 트렁크 딱 열고 짐 딱 싣고 끝 가시면 돼요. 그만큼 편리한 요새 없으면 안 되는 옵션 자동 주차 기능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암레스트 공간 안쪽까지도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신 제네시스 G80 차량이고요. 또 회장님 차답게 후석 모니터까지, 요게 옵션이 엄청 비싸요. 250만 원짜리. 거기다가 2열까지 다 옵션이 추가가 많이 됐다니까요. 컴포트 패키지 들어가 있는 차, 후석 모니터 들어가 있는 차, 제네시스 G80에 흔하지가 않습니다. 거기에 인기 옵션 파퓰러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 2까지 적용되어 있는 옵션 빵빵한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상태 너무나도 끝장나는 차량이었고요. 가격이 가장 중요하잖아요. 나가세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옵션은요, 넘사벽이었습니다. 1410만원의 추가 옵션이 적용돼 있는 제네시스 G80 차량이었고요. 간단하게 스펙 정리하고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1년형이고요. 2021년 6월에 등록된 제네시스 G80 3.5 4륜구동 차량이었습니다. 자, 주행거리가요, 14만 킬로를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엔진 상태, 미션 상태 너무나도 좋은, 자, 킹카 구독자 형님 누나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요. 자, 블랙바디의 제네시스 G80 차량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3,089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숫자에 불과해! 차량 상태만 끝내주면 나는 좋아 하시는 형님들은 바로 위에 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빵! 소원성취! 빵! 만수무강! 빵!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차량 상태는요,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